팔품사에서?
명사를 대신.
어, 명사 앞에 나왔는데 이미 걔, 걔를 한 번 더 얘기해주고 싶은데 앞에 나온 명사 똑같은 거 사용 안 하고 대신 얘기해주는 거. 자, 동욱이도 맞춰봐봐. 계속 동희가 그랬어요. 동욱이는 세종시에 살아요. 동욱이는 어떤 학교에 다녀요. 동욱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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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쓰는 게 좋아? 아니면 다른 동욱이를 똑같이 뭐 단어를 또 지칭한 다른 단어를 쓰는 게 좋겠어?
다른 단어.
어, 다른 단어 있어요. 우리말도 사실 대명사가 있긴 해요. 동욱이 계속 앞에서 쓰기 좀 그러니까 아, 그 다음부터는 걔가요. 걔가요. 이렇게 쓰잖아. 그지? 어, 그런 명사 말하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자, 요 명사 조금 특이한데 일단 배워볼게. 가까이 있는 사람 또는 사물, 멀리 있는 사람, 사물 대신 가르치는 거였어. 가까이 있는 거는 뭘까? 이것이라고 해. 그지? 뭐야, 얘들아? 이것. This, good. 자, 이 사람 또는 사물도 마찬가지니까 이것이라고 해요. 복수도 있어. This의 복수는 뭘까? 두 개 이상.
그
뭐라고 해야 돼요?
도, 디,
에? These. 자, these. 어, 이 사람, 들. 이것, 들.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멀리 있는 건 그러면 저것이라고 해. 저것 뭐였지?
That,
That. 자, 멀리 있는 거 저 사람 또는 저것. 이렇게. 그 다음에 that의 복수형 those는 저 사람들 또는 저것들이라고 하면 되겠죠.
저 사람, 저것들.
그죠? 어. 자, 요게 그래서 명사로 쓸 수 있어요. 명사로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주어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일단은 요거는 어, 오타예요. 음, R 여기 오타 요거 지우세요. 요거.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뜻 옆에 써보세요. 요 this의 뜻은 뭘까? 한번 뜻 써보세요.
어, 자, 그러면 진아, this is my dad의 this는 무슨 뜻이에요, 여기서?
이 사람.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나의 아빠이다. 그죠? 동우가 are those my bag은 무슨 뜻이야?
어, 내 가방들이 저것들이니.
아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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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야.
아, 저것들.
어. 저것들은 내 가방들이니?
나의 가방.
그리고 얘는 있잖아. those가 주어로 쓰였을 때는 대답이 those를 바로 안 쓰고 얘는 they로 바꿔서 씁니다. they로. 어, they로. 자, 그 다음에 어, this bag은 얘들아, 얘는 지금 여기서 this는 명사야? 무슨 역할인 것 같아?
꾸며 형용사.
꾸며줘! 형용사야, 얘는. 형용사. 어. 품사가 조금 달라요. 얘는 그냥 이라는 뜻이야. 그지? 이 가방은. 자, 이렇게 꾸며줘요. 꾸며줘. 그래서 얘랑은 지금 좀 달라요. 우리가 지금 배우는 지시 대명사랑 다른 거예요. 이 가방은 내 것이다. 자, 간단하게 이렇게 해봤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자, 사람을 가르치는 또는 사물 가르치는 애들 다른 말들도 조금 배워볼게. 자, 주어에만 쓰는 애들이 있어. I, you, he, she 이거 좀 독해 시간 많이 배워, 많이 봤지? 그지? 얘네는 주어에만 써, 얘들아. 주어 위치에만 써요. 얘네 그럼 뜻이 뭐야, 얘들아? 뜻, 우리 주어는 뭘 붙여?
아,
조사 뭘 붙여? 얘는 뭐야? 그냥 나요?
아, I am.
어, 나, 는이야. 그러니까 은는이가, 은는이가. 어, 은는 요거 뭐고 말하는 거야? 은는이가. you는 너, 그냥 너야?
너는,
너는, he는, 그는, she는, 그녀는, it은, 그것은, 어, 지금 주어 역할 말하는 거야.
그는, 그녀는, 그것은,
We, 우리는, you는, 우, 너희들은, 그지?
우리는, 넌, 우리,
복수니까. 그 다음에 they는 그들은.
그들은,
자, 이렇게 은는이가 붙이는 주어 역할이라고. 목적격은 목적어에만 쓰라고 있는 거예요. 자, 요거 모르면 이것도 써야 되더라. 어. 그럼 뜻이 어떻게 될까? 나에 뭐 붙여야 돼?
을르를 붙이면 돼. 보통은. 그지? 그러면 나를 이라는 뜻은 뜻의 단어는 뭐가 있죠?
I.
어, 얘 목적어 위치에 쓰는 거야. Me 아니야? 그지? 자, 우리 주어, 동사, 목적어 이거 요 정도는 알잖아. 그지? 어, 여기에 요 자리에 들어가는 게 지금 이거라는 거야. 그지? 얘는 요 자리에 들어가야 돼. 어, 그죠? 어, 자, you, you는 목, 여기 들어갈 때 어떻게 해? 바뀌어? 안 바뀌어.
아니요.
음. 자, he는
His. Him.
him.
아, him.
어, 자, 이거 지금 동욱이 이거 빽빽이 쓰면서 제대로 외워야 되겠다. 그지?
네.
어, she는 her, good. it은 그대로. 어, we는 우리들을
영.
us 아니야? 그지? us. 어, 그 다음에 you는 너희들을. 얘는 그대로야. 다 거의 그대로야. 그지? 어, they는 그들을. 어, 딱딱 생각 안 나네? them이야, them. 그지? 요 빽빽이 하면서 꼭 외우세요. 다다다다. 선생님이 이거 숙제로 한 번 이라고 했지만 우리 제시 이거 계속 보면 두 번으로 올라가요. 어, 빽빽이. 소유격은 뭐뭐의라고 소유를 나타내는 뜻을 나타낼 때 이렇게 어, 말해요. 자, 그럼 나의는 뭐예요? 나의. 이건 나의 데스크야. It's my desk 아니야?
네. My.
그지? my야, my. 그 다음에 너의, your, 그의, 어, his.
Your. He.
자, 그녀의. 이거 그대로예요, 그죠? 그것의. 어, its, s 붙이고, 우리의,
We.
어, our, 어, 너희들의,
Your.
your, 그지? 그들의,
그대로 them.
어, their이에요, their, their, 어쩌고. 자, 대명사는 여기 이름에서도 있지만 명사를 이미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누구의 뿐만이 아니고 것까지 가지고 있어요. 내 것, 뭘까?
Mine.
Mine, 어, 굳이. 그 다음에 너의 것.
요거 s를 많이 붙입니다. 자, 그의 것. 얘 그대로야. 어, 그대로야. 그 다음에 그녀의 것.
Her.
hers야, 얘는. 자, 얘는 없어. 얘는 사물이지, 얘들아. 사물에 재산이 있어? 어, 재산 없기 때문에 없어요. 자, 근데 our는?
Ours.
s, 우리의 것. 너희들의 것은?
Yours.
yours. 음, 그들의 것은?
Thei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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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들아, 이거 빽빽이 하면서 꼭 외우세요. 이거 보통 이거 잘 외울 때 어떻게 외우냐면, 선생님 이거 지금 순서를 바꿔놨는데 I, my, me, you, your, you, he, his, him 이렇게 외우거든? 그래서 쭈쭈쭉 쭈쭈쭉 쭈쭈 나와야 돼. 이거 다 시험 볼 거야. 어, 어.
시험 볼 때 이거랑 똑같이 나와요? 아니면 바꿔서 나와요?
바꿔서 나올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거 바꿔서도 막 해보고 해야 돼. 어, 문제 풀면서도 알겠지만. 자, 그러면 자, 여기 앞에 뒤에 자, 나는은 뭐 들어가지? 무슨 대명사 들어가?
I.
I, good. 나를은
My.
나를
아. My. I. Me.
me, me지, me지. 어, 그 다음에 그는
He.
he, 그를
His.
he, 그를 him.
Him.
어. 자, 어. 자, 그 다음에 nice bag을 한 번 더 얘기하고 싶어. 뭘 쓸까? 이거 사물이잖아. 그지? 그것은 멋진 가방이야. 나는 그것을 좋아해. It이에요, it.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들을 뭘까?
Them.
them. 자, 그리고 나의 가방은 다른 말로 또 뭘로 쓸 수 있을까? 내 것, 그지? 내 것으로 바꿀 수 있어요.
Mine.
mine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자, 너의 가방은
Yours.
yours, 너의 것. 자, 그럼 반대로 그의 것은
His.
his bag. Good. 그의 가방. 그들의 것은
Theirs.
their, 그러니까 s니까 뭘로 바꿔? theirs니까 어쩌고 bags. 그들의 가방이야.
어, they bag.
어, 위에 봐봐. 위에 쓴 거 봐봐. 그들의 뭐야? 그들의.
아, their.
어. 어, 거의 얘들아, 요거, 요, 요 지금 요 형태에서 그렇게 크게 벗어나지 않아.
네.
어, 크게 벗어나지 않아. 조금 외워야 돼, 이거. 자, 그래서 요거 두 개, 두 개를 구분하는 방법이 있어. 뭐가 가장 큰 것 같아?
어, S.
음, 봐봐. 얘는 소유격은 나의, 너의, 얘만 혼자 쓸 수 있니? 말 돼?
네.
나의 끝. 뒤에 뭐 필요해?
명사.
명사가 꼭 필요해요. 어, 자, 항상 소유격 뒤에는 명, 당연하지. 말이 안 되는데. 대명사 뒤에는 얘가 이미 명사를 가지고 있잖아. 그지? 오지 않아요. 그지? 자, 그러면 요거를 해보세요. 요거. 요거, 요거 쭈루룩 한번 써보세요. 이거 소유격인지 소유 대명사인지 한번 해보세요. 빠르게.
그럼 소유 대명사 앞에 명사 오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니까 소유격 뒤에 명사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유격이 이거지.
네.
얘는 얘 혼자 못 써.
네.
뒤에 꼭 이게 와야 된다고.
아.
음. 자, 그럼 소유 대명사는 얘잖아.
네.
얘는 얘 혼자 써. 얘 뒤에 아무것도 안 와.
아.
음, 그렇게 해보세요. 자, 오케이. 지- 그럼 좀 풀어보자. 지인아, yours는 뭐예요?
소유대명.
대명사. 어, your은?
소유.
어, 소유격 뒤 hands 오잖아. 그 다음에 동우가 ours는?
어, 소유 대명사.
어, good. 자, 뒤에 있는 것 때문에 하나 더 할게요. 얘들아, 그냥 대명사 말고 우리 조금만 더, 오 분만 더 할게. 그냥 명사, 이런, 이런 것도 명사야, 그지? 어, 이런 것도 명사고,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것도 다 명사야, 그지?
네.
얘의 소유격, 소유 대명사도 있는데요. 제인의, 제인의 것 모두 뭘 붙이냐면 apostrophe s를 붙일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자, 앞에 여기 봐. 댄, 댄의 가방이야. 똑같은 말 쓰고 싶어. 댄의 것이야 라고 하고 싶어. 뭘까?
It is.
댄? 안 붙이면 돼. 그냥 끝이야. 음. 똑같아. 형태가. 그냥 해석만 다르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지금 데이비스는 여기서 소유격인가요? 대명사인 거예요. 대명사예요. 왜? 뒤에 명사 안 와요. 어. 자, parents도 쟤는 s가 붙여진 복수형의 소유격도 만들 수가 있어요.
얘는 뭐예요?
소유격.
어, 뒤에 car가 오잖아요. 부모님들의, 부모님의 car야. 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뒤에 조금만 합시다. 자, 그래서 자, 비인칭 주어 it은 자, 요거 씁시다. 시간, 날짜, 요일, 날씨, 계절, 명암, 거리 등을 나타내는데 얘네 공통점이 있어, 얘들아. 특히 얘네 자연현상이야.
명함이 그 명함?
명암이야. 그러니까 어둡고 밝고 이런 거 나타내는 거. 어, 이거 밝을 명자거든?
네.
밝고 어두운 거야. 자연현상이야. 얘네는 주어가 사실 하나님이야. 그렇지 않니? 자연현상이 주어가 있어? 누가 컨트롤해서 바람을 막 만들어내는 거야? 아니지.
네.
그지? 하나님일 때, 하나님, 하나님을 주어로 계속 쓸 거야? 말이 안 돼. 그지? 그래서 it을 빌려 쓸 거예요. 근데 애초에 it은 주어가 아니에요. 그죠?
네.
뜻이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어, 뜻 없어요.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을 거예요. 뜻이 없어요. 자, 그러면 it is two o'clock은 요거 중에 뭘 나타내는 거야, 얘들아? 밑에. 시간이지?
아,
어, 자, 이거 그럼 그것은 두 시야?
아니요.
어떻게 말해야 돼? 그냥 두 시야. 그냥 두 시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자, 밑에도 쭈루루룩 쭈루룩 써보세요. Monday는 자, 뭘 얘기하, 요일을 얘기하는지 쭈루룩 쭈루룩 써보세요.
옆에도 월요일이에요 써요.
어, 아니 그냥 요거 두 시에요만 써놓으면 밑에 있는 거 그냥 쭈루룩 쭈루룩 그냥 될 것 같아. 그지?
날씨랑 계절이랑 뭐가 달라요?
날씨는 오늘 비 오는 거 또는 그 계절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아, 아, 맞다.
어. 그냥 쭈루룩 하면 이거는 요일, 이거는 날짜, 이거는 날씨, 이거는 계절, 이거는 거리, 이거는 명암이야.
날짜, 날씨, 계절, 거리, 명함.
자, 숙제는 여기까지. 음. 빽빽이 어, 두 번을 쓰더, 두세 번 쓰더라도 꼭 확실히 어, 다 외워오세요.